예, 오늘 말씀 제목은 너무나 잘 알고 있는, 또 많이 고백하는, 또 당연시하고 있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니, 살아계시지요, 당연히. 근데 이 뭐 찬양도 있잖아요. 이것만큼 중요한 고백이 없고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없고 또 날마다 우리가 알아야 될 가장 중요한 사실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다는 말은 그 이전에 존재하신다는 거겠죠. 그리고 살아계신다는 말은 어딘가에 갇혀있는 뭔가에 뭐 이렇게가 아니라 정말 그분이 역사하고 계신다는 것이고 일하고 계신다는 말씀이죠. 이 부분을 여러분이 오늘 좀 확인하시면 좋겠는데요. 오늘 본문은 저번 주 본문과 연결되는 본문 아닙니까? 지금 이제 가나안을 들어가는 요단을 건너서 그 중요한 여리고 성을 완전히 정복했죠, 맞죠? 그리고 너무나 쉽다고 생각하는 아이성, 여리고 성하고는 비교되지 않는, 그래서 저번 주에 말씀 받은 것처럼 아예 하나님께 질문도 하지 않고 전략은 잘 세워서 잘 정탐하고 들키지도 않고 잘 다녀왔어요. 그리고 너무 만만하게 작은 숫자로 들어갔는데 맞죠? 예, 큰 피해를 보고, 작다고 하면 작지만 그래도 크다 하면 큰 피해죠. 그렇게 온 것입니다. 그때 여호수아가 막 엎어지고 막 우리가 어떻게 이럴 수 있습니까? 하고 막 저번 주에 하나님 앞에 엎드렸던 또 기도했던 장면들을 우리가 다 기억하실 것입니다. 자, 그런데 그 이유가 뭐였습니까? 첫 번째 방금 말했던 것처럼 너무 교만했고 하나님께 물어보지 않은 것도 있지만 본질적인 건 또 오늘 나와 있죠. 그 안에 그 지금 아간이라는 이 자의 범죄, 아간의 범죄, 이 아간의 범죄가 어떻게 보면 이 전쟁이 실패할 수밖에 없는, 무너질 수밖에 없는 가장 또 근본적인 요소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그 아간의 범죄를 지금 처벌하는 장면들을 오늘 보고 있죠. 맞죠? 하나하나 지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이 부분을 좀 확인하면서 우리가 우리 자신에게 또 돌이켜야 될, 돌아봐야 될, 또 물어봐야 될 질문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앞에 보시면요, 우리가 죄를 짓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지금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은 지금 경우인데요. 우리가 죄를 짓는 경우는 언제일까요? 한번 뭐 부끄럽지만 또 너무 안타깝지만 죄를 짓는 경우들을 생각해 보시면 여러 가지들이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아간이 지은 범죄는 어떤 것이고 또 어떻게 이 죄가 또 하나님의 심판과 함께 또 결과가 나온지도 함께 보시면요. 오늘 간단하게 좀 짧게 설명하겠습니다. 바로 연결되면 아간의 범죄. 아간의 범죄, 우리 범죄, 우리 자신들이 짓는 범죄의 특성과 다 동일한 인물들이기 때문에, 동일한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의 같다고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아간의 범죄를 통해 죄 짓는 이 습성과 이 죄의 속성을 통해서 우리 자신을 다시 한번 좀 돌아보고 또 어떤 부분을 우리가 유의해야 되고 조심해야 되는지를 한 번 더 확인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 보시면 21절에 죄를 지은 아간이 죄를 지은 이유를 자기 자신이 어떻게 보면 자백하다시피 하는 자백 속에서 특성들이 나와요. 21절 한번 보실까요? 내가 노략한 물건 중에 시날 아름다운 외투 이런 것들이 있었다. 자백을 하죠. 그러면서 왜 그걸 훔쳤는지 나옵니다. 뭐라고 나옵니까? 중간쯤에 보시면 뭐라고 나왔죠? 보고 탐내어 가졌나이다. 너무 의미 있는 고백 아닙니까? 봤고요. 그리고 보니까 어떻게 나오는 거죠? 다 맺고 싶고, 그리고 어떻게 해요? 가지고 싶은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게 우리의 어떤 모든 범죄의 시작 아니겠습니까? 보고 탐내고 가지고. 어디 이 부분하고 비슷한 내용이 있죠? 네, 누가 그랬노? <laughs> 창세기 3장 아담 하와의 모습과 똑같죠. 선악과를 보암직하고 먹음직하고 탐스럽기도 하고 그리고 가졌죠. 다 우리의 특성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디를 통해서 죄가 들어오는지, 우리가 무엇을 통해 죄가 들어오는 통로가 되는지, 이 보는 거, 또 그것을 가지고 탐내고 하는 모습들. 자, 성경 구절 뭐 창세기 3장을 여러분 잘 아시니까 야고보서 1장 15절 말씀 앞에 한번 다 같이 볼게요. 자, 욕심이 뭐합니까? 잉태한 즉 죄를 낳고 죄가 머물지 않아요. 어떻게 됩니까? 장성한 즉 뭘까지 갑니까? 사망을 낳느니라. 그리고 요한일서 2장 16절, 예전에 우리가 봤던 본문이죠. 다 같이 볼게요. 이는 세상에 있는 모든 것이 육신의 정욕과, 자, 안목의 정욕, 보는 것이죠. 또 이생의 자랑이니 다 아버지께로부터 온 것이 아니요 세상으로부터 나온 것이니라. 이렇게 보고 탐내고 가지고, 이거는 우리에게는 다 속성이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셔야 되겠고요. 자, 이거는 어떻게 보면 본능일 수도 있겠지만 그러면 이것 자체가 이미 잘못됐다는 건 아니잖아요. 우리가 볼 수도 있고 그것을 가지고 싶은 마음이 있을 수도 있고, 그런데 어떤 거에서 지금 이게 죄가 된 것입니까? 바로 이 부분은 뭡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한 것. 아까 말씀드렸지만 창세기 3장에 선악과 그거 하나 먹은 거, 그 가벼운 뭐 지나가다가 사과 뭐 배 하나 따먹을 수 있는 거지. 그렇게 생각하면 우리가 안 된다 했죠. 이 선악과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까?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오늘 아간이 지은 죄는 아유 보고 아유 너무 막 좋으니까 눈이 뒤집혀갖고 훔쳐갔다라는 것으로 죄지만 그것이 다가 아니에요.
하나님 반드시 말씀하셨어요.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반드시 다 어떻게 하라 했죠? 없애라, 태워라. 그게 헤렘이라. 다. 그 의미는 무엇입니까? 진멸의 의미이고 하나님께 바쳐지는 의미고, 그 의미는 단 한 가지도, 전리품이라는 의미는 어떤 의미가 있다고 했습니까? 아, 내가 열심히 해서 이걸 얻어냈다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내가 노력했기 때문에 내가 한 만큼 그래 이 대가를 받아야지 않냐, 이런 의미가 숨겨져 있는 거죠. 하나님은 그런데 그것을 철저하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이죠? 이 전쟁은 내가 다 한 것이라는 거죠. 자기 자랑하려는 게 아니라, 그래서 나에게 모든 것을 의지하고 내가 한 전쟁에, 내가 이끄는 전쟁에 너희들이 와 있다는 것이죠. 전리품을 가져갔다는 말은 탐심을 넘어서 어떤 말이 있는 것이죠? 하나님의 영광을 도둑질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셔야 될 영광을 가로채는 것이죠. 그 뭐 하나님 뭐 그거 없어가지고 자기가 불편해가지고 아, 내 거 뺏겨가지고 아까워가지고 그 억울한 마음으로 내 피해본 걸 가지고 그걸 죄라고 하고 그렇게 하겠습니까? 그것이 아닌 것입니다. 바로 아담과 하와에게도 허락했던 동일한 약속일 수도 있는 것이죠. 맞죠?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장 많이 실수하고 죄짓는 부분들이 뭐냐? 하나님의 영광에 나의 지분이 있다. 내가 이 일을 했고 이 일을 했는데 그거 내가 한 거 아니냐? 가장 무서운 이야기죠. 조금 더 나가면 하나님의 영광과 주권을 자꾸 탐욕하려고 하는, 자꾸 그것을 어딜까 가져가려고 하는 이런 마음들이 가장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자리에 계신 한 분도 여러분은 하나님의 완전한 은혜에 굴복했고 그 은혜로 여러분 살아났지, 여러분의 공로가 있습니까? 여러분이 뭔가 의롭게 살아서 노력해서 얻어낸 게 있습니까? 그걸 자랑할 수 있습니까? 그걸 자랑하는 구원이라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구원이었고 어떻게 보면 구원이 아닐 수도 있는 것이죠. 그래서 완벽하게 은혜, 하나님의 영광을 우리가 받은 것이고 그것에 우리는 높여드리는 것이 우리에게 중요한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어떻게 보면 이런 부분들이 이 아간이 지은 죄의 가장 큰 무서운 죄였고, 그리고 아간 한 사람의 죄 같지만 이 한 사람의 죄가 모든 공동체를 완전히 덮을 수 있어요. 이 죄가 그렇게 또한 무서운 것입니다. 맞죠? 그래서 철저하게 이 죄에서는 진멸해버린 것이죠. 헤렘해버린 것이죠. 하나님께 바치지 못한 모든 것을 바치게 하고 다시 하나님의 것을 드리고 이 죄의 속성들을 완전히 태워버리는 그런 오늘 이야기가 오늘 아간 이야기입니다. 자, 그러면서 하나 조금 더 보시면 특이한 게 있죠. 이 아간을 뽑는데 어떻게 보면 참 비논리적이고 비합리적인 방법으로 하십니다. 어떻게 하시죠? 하나님이 제비뽑기 하도록. 여호수아가 오늘 16절에 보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하나님 하시라는 대로 지파대로 나오게 해서 제비를 뽑는데 유다 지파가 뽑혔습니다. 가장 어떻게 보면 중요하다고 하게 해야 되나요? 장자 역할을 해야 되고 또 앞장서야 될 유다 지파 가운데 딱 덜컹 걸렸죠. 누구도 이 죄에서는 제외될 수 없죠. 어떤 지파, 어떤 가문 아니에요. 누구도 다 이 죄에 빠질 수 있고 걸려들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비 뽑기를 합니다. 그러면서 이 제비 뽑는 동안에 시간들이 가겠죠. 제비 뽑기. 이 제비 뽑기를 하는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이 잘 몰라서 한번 해보자? 아니었겠죠. 제비 뽑기를 하면서 그 제비 뽑기에 한 12지파의 사람들이 어떤 마음일까요? 그 지파들은 아무도 몰라 지금. 범죄를 지은 그 사람은 알겠죠. 누군지 몰라. 그때 어떤 마음으로 초조하게 기다리겠습니까? 혹시 우리 지파 아니겠지? 혹시 아니겠지? 그 또 걸렸죠? 그러면 그 지파 속에 또 있죠. 또 누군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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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속 찾아가면서 결국 아간을 찾아내는 그런 장면 아닙니까? 맞죠? 그러면서 모든 사람들이 다 누구나 이 죄에 걸려들 수 있다는 것을 경고하는 부분이기도 하고, 또한 그 동안에 우리도 이런 죄를 지을 수 있다는 것을 뼈저리게 보게 하는 것이고요. 그리고 그 시간을 두는 거죠. 하나님이 몰라서 뭐 시간을 두시겠습니까? 그리고 아간이 그 동안만이라도 빨리 회개하고 나오기를 원했죠. 뒤늦게 이제 자기가 들키니까, 마지막 딱 잡히니까 고백할 수밖에 없었지, 처음부터 이 시간에 나와서 제비 뽑자마자 제가 잘못했습니다 안 했거든요. 그 뽑는 동안의 시간이 분명히 흘러갔을 거 아니에요. 그 동안에 계속 숨어 있었던 거예요. 끝까지 아니겠지, 나 안 들키겠지, 모르시겠지, 모르겠지, 이런 마음들, 이런 것들이 계속해서 회개할 기회를 놓치는 그런 부분도 있었죠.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보시면 22절 23 이제 들키고 난 다음에 자백한 다음에 어떻게 합니까? 그 물건을 다 가지고 와서 22절 23절 보시면 23절에 장막 가운데 취하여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모든 자손에게 가지고 와서 그것들을 여호와 앞에 쏟아 놓으니라. 모든 백성들이 보는 앞에서, 여호와 앞에서 다 그 훔쳐갔던 죄의 물건들을 다 쏟아내버리고 또 뒤에 진멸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 죄는 또 우리의 속성 중에 한 가지, 반드시 죄는요 공동체성이 있다는 것. 공동체성이 있다는 것. 이 죄는 한 사람에게 들어왔지만 그 한 사람을 통해 모든 사람에게 다 전달될 수 있는 아주 무서운, 아담을 보셔서 아시지 않습니까? 그만큼 무섭다는 것이고, 언제나 나와 우리가 이 죄 속에 들어갈 수 있다는 것을 항상 간과하면 안 됩니다. 그러면서 뒤에 보면요, 아골로 가서 괴롭다는 말이잖아요. 왜 우리를 괴롭게 하냐? 또 너를 괴롭게 하겠다. 이만큼 이 죄라는 것은요, 모든 사람을 다 괴롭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경고이자 또 이 부분들을 또 제거하는 이런 부분이죠. 그래서 죄는 완전히 진멸해야 되기 때문에 태워버리고 하나님께 바쳐야 될 바치지 못한 그것을 다시 한번 완전히 바쳐드리는 그런 예식들을 또 하게 됩니다. 조금 과하다 싶긴 하지만 지금 가나안 정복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리고 여러분 아다시피 초대교회가 세워졌을 당시에 아나니아 삽비라 사건도 아시잖아요. 그 당시 가장 시작되는 가장 중요한 때에 이 죄가 먼저 들어와 버리면 안 되거든요. 맞죠? 그래서 그것을 철저하게 제거하고 또 철저하게 공동체 속에서 보여주고 시작하게 하는 굉장히 엄중한 이야기입니다. 좀 너무 했다, 과하다 싶지만 이 죄는 그만큼요 철저하게 단절해야 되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래서 두 번째 오늘 이번 주에 받은 말씀, 저는 이 부분을 또 조금 조금씩 묵상하면서 아까 서론에 했던 질문에 대해서 여기까지는 여러분 뭐 성경 읽어보시면 다 예상했던 것이고 그렇지 그래야지 하겠지만 한 가지 더 질문이 들었어요. 언제 우리가 죄를 지을까? 뭐 언제 우리라고 하니까 또 남의 얘기하죠. 나는 언제 죄를 지을까? 우리는 또 언제 죄를 많이 지을까? 생각을 하니까 어떤 딱 여러분 하냐 하니까 이 아간은 아까 말했지만 보고 듣고 아니 보고 탐하고 그것을 가지려고 했던 그 탐심의 마음들이 있었지만 아간의 그 깊은 마음의 죄의 근원은 어디서 왔을까요? 아니, 보고 탐할 수 있죠. 그런데 더 깊은 하나의 죄가 있어요. 이걸 찾아내야 됩니다. 그게 뭐죠? 하나님이 오늘 제목입니다. 살아계시다는 것을 놓친 것이죠. 저는 그게 가장 심각한 죄라고 봐요. 우리도 마찬가지. 우리도 마찬가지. 자, 여러분도 저도 마찬가지로 하나님까지 가기 전에 일단 여러분들이 죄를 지을 때 여러분들은 대부분 어떻게 죄를 짓습니까? 아무도 보지 않은 곳에서 짓죠. 뭔가 훔칠 때 다 보는 데서 훔쳐가는 사람이 있습니까? 뭔가 나쁜 마음을 가지고 나쁜 생각을 할 때, 나쁜 행동을 할 때 다 누구도 보지 않는 숨어서 하지 드러내고 한 사람이 있습니까? 아, 있어요. <laughs> 있긴 있어요, 당연히. 그것은요, 이제 완전히 거긴 잡힌 사람이죠. 맞죠? 드러내서까지 할 수 있다는 것은요, 은밀하게 엄청난 많은 죄를 지었다는 것입니다. 이해되시죠? 맞죠? 여러분들이 여기서 좀 민망한 이야기는 하지만 우리 아이들도 있잖아요. 아이들이 아무리 어려도 자기 혼자 자기 방에서 조용히 야한 동영상을 보지, 여기 지금 다 있는 데서 다 혼자 볼 수 있는 자신 있습니까? 자신 있는 분 있어요? 맞죠? 없죠. 그런 말 없죠. <laughs> 맞죠? 무슨 말인지 알겠죠? 사람이 누군가가 보고 있어도 이것이 잘못됐다고 생각할 때는 안 해요. 그리고 해도 숨어서 해요. 정말 아까 말했지만 훔쳐야 되는데 아무도 없고, 아, 여기 교회 아무도 없는데, 아무도 이 장소에 없는데 너무 갖고 싶은 게 있어요.
그럴 때 살짝 가져가는 것이죠. 그 전제 마음속에는 뭡니까? 아무도 내가 하고 있는 일을 모른다. 알 사람이 없다. 보지 못하고 있다. 이게 마음이 딱 잡힌 거 아닙니까? 저는 아간의 마음이 보고 탐하고 그래 훔쳐갈 수 있어. 근데 그 더 깊은 마음에는 뭐가 있다는 거죠? 하나님이 없었던 거죠. 그 순간에는. 하나님이 보고 계시던 거, 하나님이 이것을 알고 있다는 사실을 알면서도 모르는 거예요. 참 말하기 어렵죠. 맞죠? 알고 있었을 텐데 모르고 있는 거예요. 참. 이 죄라는 게 그렇게 무섭고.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죄는 뭐냐? 우리가 죄를 짓는 어떻게 보면 모든 근거의 시작은 어디서 왔느냐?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라는 것을 놓칠 때. 모를 때도 있겠죠. 모르는 불신자들은, 안 믿는 사람들도 다른 의미가 되겠지만, 우리가 하나님을 믿는다고 한 우리가 죄를 짓는 가장 큰 시작의 그 근원의 이유는 뭐냐? 아, 알면서 모르는 거예요. 정말 이게 무서운 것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가장 큰 죄, 죄에 지을 수 있는 근거 이유는 믿지 않는 죄가. 그래서 가장 죄를 지을 수밖에 없는 근원적인 이유는 믿지 않는 거예요. 하나님 살아계신가? 하나님 계신가? 이게 가장 무서운 또 가장 큰 죄입니다. 반대로 말하면 우리가 가장 큰 일을 하고 가장 선을 행하는 것은 주님이 살아계신 것을 아는 것입니다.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신 걸 믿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비밀이 너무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 날마다 알고 오늘 보고 주일 메시지와 연결하는데요. 질문해야 됩니다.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세례요한은 이 범죄를 짓고 싶지 않았던 것입니다. 정확하게 알고 싶었던 것입니다. 도마도 마찬가지입니다. 불신앙의 고백일 수도 있지만 반대로 말하면 정말 살아계시고 존재하시는 그분이 나의 하나님, 나의 주님 맞습니까를 묻고 싶은 겁니다. 어떻게 보면 거꾸로 얘기하면 정말 하나님을 믿지 않을, 하나님인데 하나님인 것을 모르는 범죄하기를 원하지 않았던 것이죠. 맞죠? 우리의 가장 큰 죄는 나의 주, 나의 하나님을 모르는 것이 범죄예요. 이건 무지의 의미가 아니라 이거는 범죄의 의미입니다. 이게 가장 큰 죄예요. 가장 큰 은혜는 주님을 아는 것이고 주님을 믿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질문이 우리에게는 날마다 드려야 되겠죠. 오실 그이가 당신입니까? 우리는 날마다 주님께 나아가서 주님을 정말 만난 자, 주님을 정말 알기를 원하는 자는요, 주님께 나아가시면 돼요. 주님께 직접 나아가세요. 주님께 직접 물어보세요. 아니면 정말 주님을 만난 자와 함께 하시면서 이 질문을 함께 풀어나가셔야 돼요. 그래서 세례요한이 제자를 불러서 가장 믿을 만한 제자 2명을 보냈겠죠. 맞죠? 또 예수님의 제자인 도마도 똑같이 이 질문을 질문의 내용만 다를 뿐이지 같은 의미의 질문을 합니다. 그때 이 세례요한에게 예수님이 너무나 친절하게 그 제자들에게 말씀하시고 도마에게는 더욱더 친절하게 직접 만져봐라. 그렇게 의심되냐? 그렇게 안 믿어지냐? 눈앞에 보고 있는데도 직접 그 옆구리에 손에 집어넣도록 그렇게 하시죠. 맞죠? 그래서 믿지 않는 죄를 범하지 않도록, 실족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의심해서 실족하는 것이 가장 큰 문제거든요. 그래서 정말 믿도록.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은혜와 응답은 이겁니다. 보고 듣고 그것을 알기 때문에 알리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 죄에서, 이 죄의 속성에서 이길 수 있는 완전한 유일한 답은 예수 그리스도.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기도로 날마다 주님을 보며 주님을 들으며 주님이 계심을 아는. 그렇죠? 그래서 결론 제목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는 항상 기억해야 돼요. 그래서 이 우리 잘 아는 용어 있죠. 코람, 코람데오, 하나님 앞에서. 이거는 뭔가 두려움의 단어일 수도 있겠지만 두려움만의 단어는 아닙니다. 아유, 주님 뭐 24시 나를 볼 것 같이 이렇게 막 쳐다보고 있으니까 얼마나 부담됩니까, 맞죠? 그런 의미도 되겠지만 또 다른 의미는 뭡니까? 그렇게 우리를 보호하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거를 외면하시면 안 되죠. 여러분과 저의 속성은, 여러분과 제가요, 진짜 아무도 이 내 죄를 알지 못한다, 또 이 죄를 알 수 없다고 이런 전제를 하면 그 누구도 죄 안 지을 사람이 없어요. 다 죄지. 그럼 반대로 하면 우리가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은 어디서 있습니까? 내 의지로, 내 노력으로 아니요. 하나님이 나를 보고 계신다. 나와 함께 하신다. 그분이 살아계신다. 아간이 몰랐겠습니까? 그래도 이스라엘 백성이고 이렇게 전쟁을 해가는 사람들인데 모를 리가 없죠. 봤겠죠. 하지만 그것을 놓치는 순간에 죄가 그대로 사로잡히게 되는 것이죠. 오늘 여러분과 저에게 중요한 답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우리를 보고 계신다. 그래서 보고 계신 이유는 뭐라고요? 우리를 막 어떻게 해버리려고 보고 계신 게 아니라 어떻게 하든지 그 죄 아래 빠지지 않도록 보고 계신다. 그리고 우리가 넘어질까 알기 때문에, 자빠질까 알기 때문에 자세히 보고 계신 거예요. 우리가 해야 될 건 뭐예요? 보고 계신 하나님이 계심을 알면 되는 거예요. 맞죠? 우리와 함께 살아계신 하나님을 알면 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순간순간마다 있다면 우리가 그걸 놓칠 때 또 죄를 짓겠지만 또 우리의 모든 죄들이 그 속에서 이길 수 있는 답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에게 가장 큰 죄는 하나님이 없다고 생각하는 그 어리석고 악한 마음, 하나님이 모르실 거라고 하는 그 어리석은 마음, 우리가 죄질 때마다 그 생각으로 하잖아요. 맞죠? 그런 마음으로 우리 내 생각, 내 마음 하나님 모르시겠지. 조금 더 나쁜 마음을 하면 알아도 뭐 그 정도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는 마음들, 이런 것들이 계속 죄를 가지고 들어오는 거예요. 죄의 문을 열어두는 거예요. 맞죠? 그래서 정말 하나님 살아계십니다. 하나님 살아계심을 내가 또 뵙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두 가지를 항상 꼭 기억해야 됩니다. 저번 저번 주부터 계속 드린 말씀이죠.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설 때마다 우리는 절망할 수밖에 없어요. 그렇죠? 날마다 절망해야 돼요. 또 절망하고 나 같은 인간 안 됩니다. 근데 절대 거기에 멈추면 안 돼요. 그래서 뭐라 했죠? 간절히 주님만을 더욱 절망하라. 간절히 바라봐라. 오늘 그 답을 가지고 오늘 이 본문을 여러분 좀 확인하시면 좋겠고, 우리 자신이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또 서는, 그리스도 앞에 서는, 그래서 또 우리가 넘어질 수 있어요. 그리고도 또 이렇게 말씀 듣고 말씀을 전한 저도 또 어딘가에 하나님을 없는 것처럼, 또 그분이 모르는 것처럼 생각하고 우리를 속일 때가 많아요. 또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살아계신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신 하나님, 나를 불꽃 같은 눈동자로 나를 넘어지고 자빠지는 것을 보고 계시는 주님. 우리가 날마다 말씀 안에, 기도 안에, 예배 안에 있으면 그게 확인되는 시간이에요. 우리가 이게 멀어지면 멀어질수록 관념적으로는 살아계시다고 생각하는데 가장 중요한 순간에는 그분을 어딘가에 또 뒷방으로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가장 큰 죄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놓치는 것입니다. 오늘 그 은혜가 여러분에게 이제 다시 찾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기도드리겠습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주님, 감사합니다. 찬양합니다. 오늘도 이스라엘의 또 이 아간의 죄를 통한 하나님 우리에게 보여주시고자 하는, 말씀하시고자 하는 내용들을 다시 확인합니다. 주님, 우리가 보고 탐내고 넘어질 때가 많지만 그것이 원인이 아니라 그 순간에 하나님이 살아계심을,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잊어버리고 놓칠 때가 너무나 많습니다. 주님, 날마다 깨어 주님과 동행하며 함께 하심을, 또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으로, 기도로 주님이 우리를 보고 계시고 우리 또한 주님을 바라보는 이 아름다운 관계 속에서 이 땅을 살아가게 하시고 그 은혜로 하나님 이 세상을 살릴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